지금까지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이 검찰이 수사를 하는 과정에 가장 애로를 겪은 사람이라고 보면 바로 이 김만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만배는 법조 출입을 이십 년 넘게 했고, 자, 이 법조 출입 기자를 하면서, 어, 이 기사를 많이 쓴 것보다는 주로, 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브로커 역할을 했다, 이런, 음, 지적을 받고 왔습니다. 어, 김만배가 쓴 기사가 손에 꼽을 정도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고, 어, 인맥을 넓히고, 그리고 재판 방청을 많이 한 걸로 보입니다. 관련된, 어, 내용을 알기 위해서라도 재판에 방청을 해야 되고 이러니까. 그런데 직접 본인이 이 건과 관련해서 수사를 받는데도, 자, 김만배를 제외한 남욱이나, 아, 이 유동규, 정영학 씨 같은 경우는 뭐, 어, 이 이재명에게 불리한 진술을 확실하게 잡아가지고 그래서 자기에게 유리하고, 어, 그리고 이재명과 불리한, 그러니까 이 책임은 자신이 아니라 이재명이 전부 다 기획하고 설계하고, 그래서 이재명의 지시를 받았다는 게 유동규 입장이고, 어, 거기에 부합하는 진술을 하고 있는 게 남욱과 정영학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로 보이는데, 그런데 김만배는 아주 애매한, 어, 답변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김만배에 관해서, 어, 지금까지 기사도 많이 나오지 않고 있고, 또 김만배가 사실상, 어, 결정적인 진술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에게 줬다고 한 돈 뭐 이런 것들도 거의 대부분 유동규를 통해서 지금, 어, 특정되고 있는 이런 상황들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지금 판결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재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재판에서도 이, 이, 그 김만배가 어, 뭔가 확실한 대답을 하지 않고 애매하게 이렇게 답을 이어가니까, 아, 판사가 이, 이 김만배 보고, 자, 차라리 진술 거부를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만배 보고, 김만배는 이 재판에 계속해서 신문에 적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 신문에. 질문에 적응을 하면서 답변을 하니까, 자, 여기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래서 애매한 태도를 가니까 판사가 볼 때는, 자, 이 혼자 뭐 제 같으면은 그냥 뭐 유죄로 보고 다 이 책임을 지우면 되겠는데, 여러 사람이 관계되어 있는데 거기서 자, 이렇게도 안 하고 저렇게도 안 하고 어중간한 대답을 하면서 자기는 쏙 빠지려고 하는 이런 태도를 보이니까 아주 호통을 많이 쳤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딥, 그, 답변을 하지 말든지 아니면 확실하게 답을 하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자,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조병구 부장판사가 있는 형사 이십삼 부 심리를 열린 김용, 그리고 유동규, 어, 그리고 남욱과 정민용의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십오 차 공판이 열렸습니다. 자, 증인석에 앉았던 김만배는 재판부의 호통을 들었습니다. 앞뒤 진술이 모순이 있는 것처럼 들린다 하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재판부의 부장판사가 증인 이렇게 증인하실래요? 자꾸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기일에도 말했는데 사실이 아닌 걸 말하려면 진술 거부하라고 했어요. 자, 자꾸 질문에 적응하면서 답변하시면 신빙성이 판단이 안 되잖아요. 자, 팔억 칠천만 원을 무슨 정부 확인하는 데 썼다든지 또 선거전에 썼다는 겁니까? 그러니까 정부 확인하는 데 썼다, 썼다는 말인가 아니면 선거전에 썼다는 건가, 이렇게 확실하게 답을 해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자, 이날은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를 앞둔 기간에 남욱이가 마련한 자금을 김만배를 거쳐가지고 유동규에게 전달했다는 의혹에 대한 심리가 진행됐습니다. 자, 남욱이 일억 오천만 원 현금을 김만배에게 전달했다는 주장에 대해서 이 심리하는 과정에서 김만배는 돈을 전달받았거나 전달했다는 사실은 기억이 안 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인정하고 책임은 지겠다 이렇게 입장을 또 반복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전달받았거나 전달했다는 사실은 기억이 안 난다고 하면서도 본인이 뭐 인정하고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자, 김만배는 이천십사 년 지방선거 자금으로 남욱이 서울고등학교 앞에 있는 탑앤탐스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김만배에게 전달했다고 진술을 했고, 유동규가 정자동 카페에서 김만배를 만나 돈을 받았다고 진술한 데 대해서 모두 기억이 없다 이렇게 부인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자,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는 남욱은 돈을 줬다고 하고 유동규는 받았다고 하니까 맞겠죠 라고 인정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았다 줬다가 아니라 자, 뭐 추측으로 맞겠죠 이렇게 아주 애매하게 걸어놓고 나중에 판단을 아주 유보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게 김만배가 적극적으로 돈을 주거나 받은 게 아니라 어, 판사가 판단할 때도 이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그래서 아주 애매하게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도록 이렇게 김만배가 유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김만배는 법조 오래 출입하다 보니까 자, 이 법 관련돼서 단정적으로 시인해도 안 되고 어, 그리고 아주 여러 사람이 관련돼 있어서 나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면서 빠져나오는 게 최선이다. 이렇게 아주 법꾸라지처럼 이렇게 학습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또 이천십사 년 어, 남욱에게 십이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팔억 칠천만 원이라고 생각하는데 준 사람이 십이억 오천만 원이라고 하니까 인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본인이 팔억 칠천 원 받았다는데 뭐 준 사람이 그보다 많이 줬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인정할게요. 그러니까 마지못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들. 그러니까 이거를 단정적으로 뭐 언론에서 기사 쓰기도 그렇고 판사가 단정하기도 그렇고 아주 애매하게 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김만배의 전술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돈을 넣으니까 천 배의 수익이 있더라. 김만배 이름이 만배지만 만배보다 더 적은 천 배의 수확을, 수익을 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김만배도 그렇고 그 가족들도 그렇고 또 그 김만배와 함께 투자했던 기자가 있습니다. 김만배가 다녔던 머니투데이에 후배 기자가 있는데 이 배모 기자도 그 당시에 천만 원을 투자했는데 약 백이십억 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대부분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만 원, 일억을 넣었으면은 자, 이 천, 어, 천이백억 원대. 그러니까 이 천만 원을 넣었는데 백이십억 원대, 일억을 넣고는 어, 천억 원대. 아, 이런 식으로 어, 천 배의 수익을 올렸던 대장동. 그래서 어, 대장동 사건이 나중에 이게 불거질 때도 어떻게 천 배의 수익이 나, 날 수 있을까? 그게 이제 쭉 차고 확인을 해보니까 이재명으로부터 온갖 특혜를 다 받았고, 그래서 어, 거기에 에, 막대한 수익이 있다. 자, 이, 이 지금 수익을 하나 둘씩 검찰이 회수하고 있습니다.
자, 김만배의 후배 기자인 배모 씨, 이 백, 천만 원 넣었다가 백이십억 원대 배당금을 받아가지고 강남에 삼십억 원대 아파트를 사고 저 기장에 칠십억 원대 건물을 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에 유명한 스타벅스 커피점이 들었었는데, 자, 거기도 가압류가 들어가고, 아, 오늘은 또 이, 이 김만배 후배 기자에 대해서 자택과 아, 천화동인, 어, 천화동인 칠 호였습니다. 이 칠 호에 대해서도, 어, 압수수색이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일확천금을 노렸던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씩 하나씩 이 개어내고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도 그동안 뭐 이 그 땅 분양, 어, 그리고, 어, 이 땅과 관련해서 개발 이익 칠천억 플러스 이 분양 이익까지 합치면은 뭐 거의 한 일조 가까이 된다고 하는데, 어, 이 금액도 사사치 지금, 어, 어, 자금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겨놓았던 자금까지도, 어, 찾아내면서 그 숨겼던 데 일조했던 사람들, 김만배의, 에, 이 나중에, 에, 처음에 맨 처음에 구속영장이 신청됐다가, 어, 이 실질심사에서 기각이 되어 나올 때 헬멧을 쓰고 나타나서 김만배를 데리고 갔던 사람, 안내했던 사람, 에, 그게 헬멧맨으로 알려졌고, 최우양 씨, 과거에도 이 조폭 생활을 했다고 알려졌는데, 에, 여기는, 어, 김만배의 은닉 재산을 숨기려고 했다가 나중에 구속영장이 청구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김만배가 그동안, 어, 엄청난 돈을 벌였는데 그 일당들이 숨겨놓았던 것까지 하나하나씩 다 검찰이 찾고 있고 가압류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김만배의, 에, 기자 후배 배모 씨도 다 이 김만배를 만나가지고 잘 만났죠. 그때 당시는 천만 원을 집어넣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전부 다, 아, 개내는 상황이다. 그래서, 어, 그 기장의 건물에도 가압류가 돼 있고 본인이 살고 있는 집과 사무실 전체가 오늘 또, 어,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강제 수사를 통해서 자, 그동안 범죄 수익인 줄 알면서 가져갔다. 이렇게 되면 이것도 범죄가 되니까 그래서 함께 처벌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서울중앙지검의 반부패 수사 삼 부는 오늘 오전부터 범죄 수익 은닉 혐의로 천화동인의 실, 칠 호 실소유자 배모 씨의 거주지와 사무실, 그리고 천화동인 칠 호 사무실에 대해서 검사와 수사관들을 보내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기자 출신인 배 씨는 김만배의 같은 언론사 후배로 알려져 있습니다.